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아비트럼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여러분, 어디서 발소리 안 들리십니까? 지금 코인을 매수하려는 사람들의 발소리가 들리는데요. 뭐하세요? 같이 달려가서 매수하고 수익 내야 합니다. 이번에 아비트럼이 와이투케이 파이낸스가 곧 런칭된다 하며 굉장히 큰 기대를 보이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디파이예요. 다 똑같은 디파이일까요? 아니에요. 이게 더 대박입니다. 왜냐하면 급격한 사용자가 유입이 되면 셧다운이 날 수가 있는데 유일하게 이 와이투케이 파이낸스는 안정적으로 서비스가 될 디파이라는 겁니다. 코인이 트래픽 때문에 셧다운 난다, 에러 난다, 이는 대참사라는 거예요. 그런데 와이투케이 파이낸스는 그럴 걱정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제가 확인한 결과 투자의 기준만 지켜준다면 여전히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고 홀더분들 어디를 돌파해야 우상향 전환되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버티지 말고 매매해야 한다 했어요. 하니까 바로 수익 나니 얼마나 좋아요. 놓쳤다 아쉬워하지 마시고 유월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코인 이번 주 매집 준비 중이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이전 영상에서도 하단에 진입해서 수익 내야 한다 했습니다. 아니야 다를까 이 자리 정확하게 터치하면서 상승 구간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에 따른 조정으로 다시 한번 N자 반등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지금 주요 매물대를 돌파해야 더 큰 상승이 나오죠. 그럼 주요 매물대를 살펴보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천사백오십 원 라인에서 진입해야 되고, 그리고 상승이 나오면 천육백칠십 원 라인, 이 라인만큼은 최소한 도달을 해줘야 된다. 그런데 도달하지 못하면 하락이 나올 수 있다 했습니다. 그리고 flag 패턴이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N자 반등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지금 보다 집요하게 살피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지금 구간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위에 천육백칠십 원 라인, 이 자리 안착 못하면은 지하실 구간 계속 유지할 거예요. 지금 자리는 뭐다? 다른 말로 단타 자리다. 이 자리도 계속 끊어먹었으면 수익이 얼마입니까? 원래 알고서도 수익 내기가 참 어려운 게 투자예요. 그렇지만 안정적으로 수익 내는 건 또 쉬워요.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고 진입한다면 바로 수익 내실 수 있고, 홀더분들 이 자리 안착했을 때 뭘 해야 됩니까? 바로 강한 반등이 이, 삼 일 안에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갈롱가리라고 애매하게 움직인다. 그러면 또 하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겹지도 않습니까? 제대로 확인해서 상승 나올 때 추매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죠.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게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끌고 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죠. 하지만 말뿐이면 너무 무책임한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서 에이에스 받으시라는 거예요. 아비트럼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 전문가와 함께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코인 매집 준비 중이니 크게 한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